분들을 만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좋네요.
네,
<laughs> 뮤지컬 오페라의 유령, 유령역으로 주연상 남자 부문에 노미네이트된 최재림 배우가 레드카펫을 걸으면서 여러분들을 찍고 있습니다. 2023년에는 불온간에서 악역으로 색다른 연기 변신을 선보인 최재림 배우. 지금은 블루스퀘어에서 뮤지컬 레미제라블의 장발장으로 관객분들을 만나고 계십니다. 오늘도 아주 멋지고 늠름한 모습인데 영상 충분히 담으시기 바랍니다.
2층도 한번 촬영 부탁드릴게요. 네. 네, 정말 네, 역대급 입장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서로 찍으니까 좋네요.
네, 2층을 또 이렇게 쫙 촬영을 하고 계시는데, 네, 그가 핸드폰을 드는 그 시점에 환호성이 가득합니다. 앞에 보시고 포즈 한번 부탁드릴게요. 오페라 유령의 유령 역할로 남우주연상 노미네이트 되신 최재림 배우님이십니다. 네, 다시 한번 멋있게, 정말 힙한 유령이지 않습니까? 네, 정말 기도송까지 마무리해 주셨고, 또 이번 오른쪽에 계신 기자님들께 한번 포즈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또 멋진 반지를 또 착용을 하고 오셨습니다. 좋습니다. 다시 한번 포즈 부탁드리고 왼쪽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정말 훤칠하시고 또 지하 미궁에 계시다가 또 좋은 일로 마실 나오셨습니다. 네, <laughs> 우선 수상 후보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오랜만에 또 이제 마실 나오신 소감 한번 여쭙고 싶습니다.
아, 좋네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열심히 공연한 보람이 있습니다. 오늘 즐겁게 즐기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또 사실 뭐 지하 미궁뿐만 아니라 또 빵을 또 훔치고 도망다니기도 하고 또 서울에서 또 연인과 다투기도 하고 막 이런 연기와 연습과 공연을 정말 많이 하고 계시잖아요.
네.
정말 이 체력의 비결이 뭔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매일 아침 일어나서 거울을 볼 때마다 스스로에게 되뇌이고 있습니다. 더 일해야 된다. 아직 지칠 때가 아니다.
와, 와, 와.
열심히 하자. 뭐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laughs> 그렇게 말을 하면 충전이 되나요?
아니요. 하지만 이렇게라도 해야 뭐 이제 할 수 있죠.
네, 진짜 또 같은 배역의 조승우 배우님과 노미네이트가 되셨습니다.
네네.
그래도 어떻게 보면 배우님 두 분 모두 무대 위에서 좋은 모습 보여주셨기 때문에 서로 응원 한 말씀 해주시면 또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조승우 배우님하고 같이 공연을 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나 영광이고 즐거운데 또 이렇게 같은 배역으로 후보에 올라서 너무나 영광스럽고요. 누가 받아가든지 간에 다들 너무나 실력 있는 분들이기 때문에 다 축하하는 마음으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또 이제 한 해 동안 우리 뮤지컬을 사랑해주신 많은 관객분들 또 와 계시기도 하고 또 유튜브 중계를 통해서 보고 계시기도 한데 우리 관객분들께도 감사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사랑해요, 여러분. 항상 저희 뮤지컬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 관람해주시고 해서 저희 배우들과 스태프들이 여러분들 덕분에 열심히 일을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2024년에도 계속 더 좋은 공연과 좋은 모습으로 여러분들 앞에 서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최재림 배우님께 다시 한번 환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최재림 배우님 수상 진심으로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워즈 마지막까지 즐겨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뮤지컬계의 디바, 바로 레미제라블의 장발장으로 관객분들을 만나고 계십니다. 오늘도 아주 멋지고 늠름한 모습인데 영상 충분히 담으시기 바랍니다.
2층도 한번 촬영 부탁드릴게요. 네, 네, 정말 네, 역대급 입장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서로 찍으니까 좋네요.
네, 2층을 또 이렇게 쫙 촬영을 하고 계시는데, 네, 그가 핸드폰을 드는 그 시점에 환호성이 가득합니다. 앞에 보시고 포즈 한번 부탁드릴게요. 오페라 유령의 유령 역할로 남우주연상 노미네이트 되신 최재림 배우님이십니다. 네, 다시 한번 멋있게, 정말 힙한 유령이지 않습니까? 네, 정말 기도송까지 마무리해 주셨고, 또 이번 오른쪽에 계신 기자님들께 한번 포즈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또 멋진 반지를 또 착용을 하고 오셨습니다. 좋습니다. 다시 한번 포즈 부탁드리고 왼쪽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정말 훤칠하시고 또 지하 미궁에 계시다가 또 좋은 일로 마실 나오셨습니다. 네, <laughs> 우선 수상 후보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최재림 배우님 수상 진심으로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워즈 마지막까지 즐겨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